다른 작업자들이 출근해서 바로 일을 할 수 있도록 먼저 나와 쇠를 녹여줘야 합니다. 쇠를 녹이는 용광로는 전기로 가동되기 때문에 선철을 넣은 후 바로 전기 스위치를 올려줍니다.
저게 요 쇳물을 천팔백 도까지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죠.
천팔백 도요?
예, 예.
쇠를 녹이는 시간에도 작업자는 쉴 수가 없는데요. 처음에는 이십 분에 한 번씩, 시간이 지나면 십 분 단위로 온도를 올려줘야 하기 때문에 쇠가 녹는 세 시간 내내 분주하게 왔다 갔다 하며 체크를 해줘야 합니다. 어느새 날이 밝고 세 시간이 지나 철이 거의 녹았습니다. 양동이에 뭔지 모를 재료를 넣고 섞으니 까만 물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더니 두꺼운 붓으로 그 까만 물을 듬뿍 찍어 거푸집에 바르기 시작합니다.
지금 칠하시는 게 뭐예요?
흑연이요. 이거 안 치르면은 쇳물을 붓게 되면은 딱 들어붙어가지고 예, 하나도 못 써.
흑연의 미끌미끌한 성질이 쇳물과 거푸집이 달라붙지 않도록 해주기 때문에 제품이 손상 없이 매끈하게 빠지기 위해서는 쇳물 주입 전 흑연을 꼭 발라줘야 합니다. 거푸집을 다시 한번 구워 마무리해줍니다.
거기다가 쇳물을 붓게 되면은 물기가 있으면은 폭발을. 예. 그래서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말려, 말려주고.
쇳물은 물과 상극이기 때문에 작업 전 거푸집과 증자는 꼼꼼히 물기를 말려줘야 합니다. 물기가 있으면 제품이 제대로 안 나올 뿐만 아니라 쇳물이 튀면 사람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소홀히 할 수 없는 과정입니다. 가마솥 작업의 마지막 공정입니다. 먼저 조심스레 증자를 옮깁니다. 증자가 부서지거나 깨지면 큰일이기 때문에 베테랑 작업자들도 신중에 신중을 기합니다. 아래쪽 거푸집을 살포시 올려 단단히 고정시킨 것을 확인합니다. 그리고는 천천히 위쪽 거푸집도 올려놓습니다. 마지막 거푸집 뚜껑을 덮는 순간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섬세한 작업입니다. 거푸집에 중자를 넣고 닫은 후에는 아래 위 거푸집을 단단히 잠가줘야 합니다. 무쇠솥 하나가 완성되기까지 정말 수도 없이 여러 번 사람의 손길이 가야 하는데요. 안전을 위해 쇳물이 떨어지는 공간을 확보한 후 바로 쇳물 받기에 들어갑니다. 무쇠 가마솥 제조 과정에서 제일 위험한 작업입니다. 용광로에서 바로 떨어지는 쇳물은 눈을 뜨기 힘들 만큼 뜨거운데요. 잘못해서 쏟기라도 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고도의 집중력을 필요로 하는 작업입니다. 쇳물 바가지 무게만 해도 십 킬로그램, 쇳물의 무게까지 합하면 삼십 킬로그램 가까이 되기 때문에 들고 나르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가마솥처럼 큰 사이즈의 무쇠그릇을 만들 때는 둘이 합을 맞춰 쇳물을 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입을 끝낸 거푸집을 열어 상태를 확인하는데요. 어제부터 이틀 내내 공들여 만든 가마솥이 시뻘건 빛깔을 내며 드러났습니다. 다행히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 제 모습을 드러낸 가마솥. 모두 수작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많이 만들어봐야 하루에 열다섯 개 정도밖에는 못 만든다고 하네요. 다음 공정은 연마 작업. 소비자가 쓰기 편하도록 표면에 거친 부분들을 매끄럽게 갈아줍니다. 보통 세 번 정도 연마 작업을 반복하는데요. 이렇게 연마 작업을 하고 나면은 반짝반짝 광이 난다고 하네요.